불안에 휩싸인 본처 측. 같은 시각 서울 강남의 한 고급 빌라. 윤혜진은 새벽 생중계를 지켜보며 손톱을 물어뜯었다. 그 옆에서 최도윤 부회장이 낮게 욕을 내뱉었다. USB가 확보된 게 문제야. 저 자료가 공개되면 우리가 준비한 감사 카드도 끝이야. 윤혜진은 휴대폰을 움켜쥐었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우리에겐 그 인물이 남아있어. 그 사람만 움직이면 이호민은 스스로 무너질 거야. 최도윤이 눈을 가늘게 떴다. 하지만 그 인물은 통제가 쉽지 않습니다. 한번 풀려나면 우리도 감당할 수 없을지 몰라요. 윤혜진은 망설임 없이 말했다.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어. 내가 직접 연락하겠어. 그녀는 금고를 열어 오래된 휴대폰을 꺼냈다. 다른 누구도 모르는 번호 하나가 화면에 저장돼 있었다.